여러분 기억하시죠? 사도 바울이 지난주일에 우리에게 뭘 얘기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겸손을 얘기했습니다. 이제 그 겸손에 대한 얘기를 들은 사람들이 그 겸손을 가지고 어떻게 생활 속에 나타낼 것인가, 이걸 이제 바울이 말하려고 하는데, 오늘 이 본문 두 절은 그러기 전에 먼저 뭔가 좀 확실한 기초에 대해서 말하고 싶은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14절 이하에 쭉 보면 어떻게 어떻게 행하라 하는 실제적인 얘기를 할 건데, 그 전에 아주 기초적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더 줄여서 말씀드리면 구원에 대해서, 구원. 또 좀 더 늘어뜨리면 너희는 구원받은 자들인데 그 구원을 생활 속에 나타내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시면 여기 보면 12절 뒷부분에 항상 복종하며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걸 제가 방금 이제 좀 해석을 한 건데, 너희 구원을 생활 속에서 나타내라. 그게 이제 뒤에 14, 15, 16, 17, 18절에 몇 가지 나옵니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한 이 두 절 아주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좀 딱딱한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12절에 한번 보십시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헬라어로 ἀγαπητοὶ μου. 우리가 이제 아가페 하면 사랑이잖아요. 아가페. 거기에 ἀγαπητοὶ 이래 붙으면 사랑하는 자들아. μου 하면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좀 딱딱한 얘기를 한번 해야 되기 때문에 딱딱한 걸 좀 감추기 위해서 <laughs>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무슨 말이냐면 너희들과 나는 특별한 관계고 너희들과 나는 이 서로 사랑하는 관계다. 이걸 심어주는 거죠. 그래서 ἀγαπητοὶ μου. 여러분 아마 기억나실 겁니다. 다른 성경에도 보면 항상 형제들아, ἀδελφοί, 그죠? ἀδελφοί, ἀγαπητοί, 꼬리가 같죠. 꼬리. 헬라어는 꼬리가 변하거든요. 꼬리에 따라서 복수도 되고 단수도 되고 그런데, 그래서 ἀδελφοί, 원래 ἀδελφός가 형제인데 ἀδελφοί 그러면 형제들아. 일반적 성도들에게 바울이 말할 때는 ἀδελφοί, 형제들아 이렇게 말하고, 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지금 특별히 구원에 관한 딱딱한 얘기를 지금 하려고 하니까 ἀγαπητοί, 사랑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ἀγαπητοὶ μου.
어떤 집에 불이 났는데 할아버지가 이제 깜짝 놀라서 깼어요. 옆에 할머니를 깨우면서 여보, 119가 몇 번이요? <laughs> 할머니가 자다가 깨서 114 물어보시오. <laughs> 저도 하나 더 붙였습니다. 사도 바울이 아가페토이 무 하길래 저도 119, 114 하나 붙여가지고 여러분들 좀 편안하게 들으시라고 그렇게 더 붙였습니다. 구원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구원. 하나는 칭의. 칭의라는 말은 의롭다, 칭한다 이런 뜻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그래, 이제부터 너는 의롭다 이렇게 해주시는 그게 칭의입니다. 그 칭의는 단번에 되는 겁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단번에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칭의. 하나님은 우리가 예, 예수님 믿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 달려 나의 죄를 위해 대신 죽으신 거 믿습니다. 그럼 그래, 너는 너의 죄는 용서한다. 단번에 이루어지는 게 칭의. 칭의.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냐면 성화. 성화. 구원받은 자인데 이 구원을 계속해서 이루어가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아실 겁니다. 아, 내가 교회에서 학습 공부도 하고 세례 공부도 하고 말씀도 듣고 이래가지고 세례 받으면서 예수님을 구주로 믿습니까? 예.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근데 구원은 받은 것 같은데 찜찜한 거예요. 내가 부족한 게 많은데 아직까지 이러는 거예요. 제가 이제 한 번씩 똑같지는 않은데 여러분에게 예를 들어 말씀드리는데, 우리가 이제 아파트 요즘 이 저 뭡니까 아울렛 가는 길에 아파트가 공사가 재개돼 가지고 이 고요하던 제 서재가 시끄럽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성경 보고 있는데 쿵쿵쿵 보니까 내다보니까 저쪽 아파트에서 공사한다고. 좀 주의를 심어야 될 건데. 그래서 저 아파트가 아마 땅을 이렇게 기초를 팔 때부터 분양권을 팔았을 겁니다. 그러면 이제 분양권을 산 사람은 어떤 생각이 있습니까? 저기 내 아파트 있다. 근데 아직까지 다 짓지 않았어요. 중간중간 어떻게 합니까? 중도금 불입하고 1차 중도금 불입하고 2차 중도금 불입하고 이제 내 아파트를 만들어가는 거죠. 표는 받았지만 만들어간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똑같지는 않은데 우리의 구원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음으로 죄 용서 받고 의롭다 함을 받고 구원 받았는데 아직 부족해요. 표는 받았는데 티켓은 받았어요. 천국 가는 티켓은 받았어요. 받았는데 부족해. 내가 아무래도 티켓 값을 다 못 드린 것 같아. 그래서 이제 하나님 앞에 더 기도하고 더 찬송하고 더 사랑하고 더 용서하고 더 인내하고 이러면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 그러니까 계속 진행해 가는 것. 그게 성화, sanctification. 네, 영어로 점점 거룩하게 돼가는 것. 그게 성화입니다. 성화. 그러면 또 하나는 영화, glorification. 영화. 영화는 우리 모두가 이 땅에 살다가 죽습니다. 무덤에 내려갔다가 나중에 부활합니다. 하늘나라 갑니다. 거기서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거기서는 죄와 악과 타락으로부터 전적으로 자유롭습니다. 그때 우리는 영화롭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칭의를 받고 성화돼 가다가 나중에 영화롭게, 영화롭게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구원의 세 단계를 이렇게 말씀드리면 칭의, 성화, 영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무슨 말이냐? 성화를 말합니다. 그 빌립보교회 성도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근데 그들이 지금 어떤 소식을 전하냐면 바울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너무 힘들어요. 바울 선생님이 안 계시니까 신앙생활 하기가 힘들어요. 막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너희들은 구원받은 자다. 1장에서 나옵니다. 1장에서 구원받은 자인데 거기서 머물러 있지 말고 내가 지금 너희와 함께 있지 않더라도 너희가 가진 그 구원을 가지고 좀 행동해라. 계속해라. 진행해라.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12, 13절은 성화에 대해서 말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이 성화가 되어가는 과정 속에 우리의 삶에서 구원받은 자로서의 뭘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이제 빛으로 살고 소금으로 살고 아름답게 살고 향기나게 살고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울이 야, 너희가 지금 거기서 머물러 있으면 안 되고 성화돼야 돼. 그래서 뭔가 좀 행동해야 돼. 이렇게 이제 말을 하고 있는 것이죠. 한번 보십시오. 다시 보면 12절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요거 이제 번역이 조금 어려운데 요걸 쉽게 번역하면요. 그러므로 너희는 나 있을 때에도 늘 복종했다. 복종했다. 그래서 지금 내가 없을 때에도 복종해라. 그러면서 중요한 말씀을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게 지금 오늘 하고 싶은 말이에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래서 오늘 제목을 제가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이제 제목을 잡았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이루라. 명령형이잖아요. 명령형. 너희가 그동안에 복종도 잘했다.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지 않아도 복종해라. 근데 내가 명령하고 싶은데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좀 계속해 가라. 계속 실천해 가라. 너희 구원을 너희 삶에서 좀 생활 속에서 좀 나타내 봐라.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구원을 이루라, 나타내라, 행동해라, 계속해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구원을 이루는 태도는 우리가 잘 아는 두렵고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이게 이제 성경 여러 곳에 나오거든요. 두렵고 떨림으로. 두려운 것은 왜 두렵습니까? 나의 죄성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천국행 티켓은 받았는데 아직 뭔가 죄성이 남아있어서 불쑥불쑥 잘못할 때가 많은 거예요. 그래서 나의 죄성 때문에 두렵고 떨림으로. 떨림은 외부적으로 내가 저 같은 경우도 목사가 되었지만 아직도 무능력한 것 같아. 능력이 부족해. 내가 외부적으로 뭔가 좀 무능력한 것 같아. 그래서 좀 떨려. 우리가 왜 어떤 여러분 강단에 설 때, 이런 설교 강단 아니라도 어떤 단에 설 때 떨리잖아요. 그래서 누가 앞으로 나오려면 잘 안 나오려고 그러잖아요. 앞으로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안 됩니다, 안 됩니다. 뭐 이러잖아요. 왜? 떨려서, 떨려서. 내가 거기 나가서 말을 잘할 만한 자신이 없어서. 그래서 떨림으로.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 목사도 매주마다 떱니다. 설교 때문에. 예. 학교 강의는 진짜 굉장히 쉽습니다. 제가 뭐 고신대 25년 강의했는데 뭐 책만 하나 덜렁덜렁 들고 가면 됩니다. 그냥 다 외우고 있고 다 알고 있고 칠판에 쏙쏙 쓰면 되고, 또 하나 좋은 건 학생이 계속 해마다 바뀝니다. 교회는 앉아서 계속 지금. 그것도 다른 데 가시란 말이 아니고. <laughs> 교회는 성도도 안 바뀌죠. 또 똑같은 말을 못하니까 매주마다 다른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게 얼마나 떨립니까? 제가 오늘도 지금 동그라미 치고 밑줄 긋고 막 이제 기말고사 공부하듯이 이제 해서 공부해 왔는데, 강의는 그냥 뭐 누구나 하는 강의. 아까 말한 제가 헬라어 변화표 얘기했습니다. 꼬리 변화표, 주격, 속격, 여격, 대격. 1인칭, 2인칭, 3인칭, 단수, 복수 이거 외우면 됩니다. 다 외워가지고 단어 또 단어 외우고 이래가지고 거기에 좀 익숙하게 되면 아까처럼 아델포이, 아가페토이 쑥쑥 나오게 돼 있습니다. 공부는 쉬운데 설교는 어렵다. 그래서 늘 목사들이 설교할 때 두렵고 떨림으로. 왜냐하면 저 역시도 설교하지만 저 안에 완전히 깨끗하다 말할 수 없기 때문에, 죄성이 있기 때문에 두려운 마음으로. 그리고 말씀을 전한다고 하지만 이게 능력이 아직도 부족하다 느끼기 때문에 떨림으로, 두렵고 떨림으로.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서는 건 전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그렇게 서시면 됩니다. 늘 그런 자세로 하나님 두렵고 떨림으로 섭니다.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바울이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거야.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합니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 사람이 원래 이제 성경에서 뭐라고 말하냐면 이 사람이 죄 때문에 죽었다. 그래서 너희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말하잖아요. 여러분과 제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사람들이. 그리고 우리 힘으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만 생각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것조차도 어떻게 믿게 되었을까 싶을 때가 있어요. 어떻게 믿게 되었을까? 제가 답을 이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면 에베소 2장 4절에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구원의 시작도 하나님. 다시 말하면 우리가 예수 믿는 이 일의 시작도 하나님.
아멘.
우리가 교회에 한번 가볼까? 또 교회 오셨어요? 제가 말씀을 들으면서 예수 믿어볼까? 이렇게 이렇게 가게 되는 이 모든 일의 배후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되는 겁니다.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으로 교회 오게 되고 말씀을 듣게 되고 예수를 구주로 믿게 되고 막 이렇게 돼요. 구원의 시작이 하나님이시다. 근데 오늘은 우리에게 놀라운 말씀을 주고 계셔요. 거기서 그치는 게 아닙니다. 13절 한번 보십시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다시 말하면 구원의 시작만 하시는 분이 아니시고 구원의 시작을 하셔서 예수 믿게 해놓으시고 끝이 아니고 계속해서 우리 안에 행하고 계신다. 행하고 계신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간혹 우리 마음속에 아, 좀 더 내가 잘해야 되겠다, 좀 더 의롭게 살아야 되겠다, 좀 더 사랑해야 되겠다는 마음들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우리를 좀 뭔가 일으킬 때가 있어요. 이게 누구냐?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제 아주 어려운 미묘한 점인데, 그러면 우리의 의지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는 겁니까? 나는 안 해도 되는 겁니까?가 아니고, 여기 모순이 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성령님의 감동을 통해서 나의 의지를 능동적으로 이렇게 자극시켜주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겠다. 열심히 해야 되겠다. 좀 일찍 가봐야 되겠다. 용서해야 되겠다. 이렇게 의지를. 그래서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성령을 통해서 우리 안에 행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간혹 경험하실 거예요. 이게 내 마음이 아닌데, 내가 이런 마음 먹을 정도 수준 아닌데 하고 굉장히 좀 이 의로운, 아름다운, 거룩한 뭐 이런 마음이 일어날 때가 있어요. 성령께서 하시는 거예요. 성령께서.
거기다가 한번 보십시오. 13절 뒤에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우리 안에 소원이 일어나고 기대가 일어나고 비전이 꿈꾸어지고 막 이렇게. 하나님이 그냥 적당히 행하시는 게 아니고 우리 안에 소원을, 하나님의 소원, 그게 내 소원이 되고 하나님의 기대가 내 기대가 되고 하나님의 비전이 내 비전이 되고 이게 막 같이 가는 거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신명기 우리가 살필 때 신명기 5장에 아노키 예호와 엘로헤카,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다. 신명기 7장에 암 카도시 아타 라 여호와 엘로헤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거룩한 백성이다. 그러니까 나와 너를 탁 말씀하시면서 우리 같이 해보자, 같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율법을 주시고 십계명을 주시고 시내산 언약을 맺으시면서 일방적으로 하시는 게 아니고 나는 아노키 예호와 엘로헤카뿐 아니라 암 카도시, 암 카도시 거룩한 백성이에요. 아타 너는, 아타 너는 라 여호와 엘로헤카, 네 하나님 여호와의 거룩한 백성이다. 그래서 나와 너가 연합해서 한번 이루어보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율법을 행하든 계명을 행하든 비전을 꿈꾸든 이 모든 일에 여러분이 혼자 한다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들이 너무 우리가 무능력하게 소극적으로 주저앉아 있어서도 안 되지만은 너무 겁낼 필요도 없습니다. 아, 목사님 설교하는데 난 저렇게 못 가겠던데 걱정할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하나님 때가 되면 여러분의 마음을 쑤실 겁니다. 이렇게. 뭐하노 뭐하노 이렇게 <laughs> 뭐하고 있냐. 너희 안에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우리를 자꾸 부추기는 겁니다. 다 격려해 주시고 우리를 감동해 주시고 우리를 이렇게 세워주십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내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힘으로 하는 겁니다. 제가 이 목사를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목사는 배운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똑똑한 사람이 목사해야죠. 성경에도 나와 있습니다. 목사는 똑똑한 사람 하는 게 아니다. 진짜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하는 게 목사다. 왜? 하나님이 하시니까. 하나님께서 말씀도 주시고 감동도 주시고 이렇게 세워주시고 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이 구약에서부터, 그래서 제가 기억나실지 모르겠는데 신명기 5장에 아노키 여호와 엘로헤카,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라는 이 말씀이 율법일 뿐 아니라 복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 구약에서부터 복음을 말씀하고 계신 거죠. 네 하나님이란 자체가 뭡니까? 나는 네 하나님이다. 나는 너와 가깝다. 이런 뜻 아닙니까? 나는 너와 가깝다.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그 제가 김진영 장로 얘기했잖아요. 김진영, 아버지 없는 부산고등학교 육군 사관학교 졸업해가지고 육군 대장 된 그분이 하나님이 내 아버지다. 아버지는 뭐 내가 없지만은 바로 하나님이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다.
그러니까 네 혼자 율법을 지키려고 하지 마라. 네 혼자 뭘 잘하려고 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네 아버지 아니냐. 함께 하자. 이런 뜻입니다. 바로 이 말, 여기도 구원이라는 거, 칭의, 성화, 영화, 네 혼자 하는 거 아니야. 그렇다고 네가 무기력하게 빠져있는 것도 아니고 너도 일어서야 되고 내가 너를 일으켜 세워줄게. 내가 힘줄게. 내가 격려해 줄게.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주신다. 내 안에 소원이 생겼다는 뜻은 이 소원은 하나님의 기쁘신 뜻이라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에게 한 번씩 그렇게 하잖아요. 부모의 그 기쁜 뜻을 자녀들에게 좀 소원을 심어주려고, 야야 뭐 했으면 좋겠다, 뭐 했으면 좋겠다. 지혜는 필요합니다. 무턱대고 하면 안 되고 기도하는 가운데. 그래서 그 부모의 기쁘신 뜻을, 부모의 그 소원을 자녀 마음에 심어주고 싶잖아요. 정건우 성도 그렇죠? 맞죠? 응, 그래. <laughs> 비슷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기쁘신 뜻을 우리 안에 소원을 두고 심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되는 거죠. 아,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구나. 알겠습니다. 제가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제가 힘껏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능력을 주십시오. 그래서 기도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하시겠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이 다 하시는데 왜 바울은 우리에게 너희 구원을 이루라 명령하고 계신가 할 때 바로 그 뜻입니다. 하나님이 소극적이고 무기력한 그런 성도를 바라는 게 아니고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지만 너도 적극적으로 능동적으로 일어서라. 일어서면 내가 성령을 통해서 너를 감동할게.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이 본문의 말씀이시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제 삶을 사시는데 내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같아 이렇게 인식이 되면 그건 여러분들이 아, 내가 그리스도인이구나. 내가 하나님의 자녀구나. 암카도시구나. 암카도시. 거룩한 백성. 암카도시. 이렇게 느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뭔가 내 안에 소원이 생깁니다. 아, 내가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 이 소원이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이구나. 또 이렇게 여겨지면 됩니다. 내 안에 소원이 생깁니다. 뭔가 내가 좀 고무된 생각, 좀 이 고무가 되고 고무된 생각을 가지고 기쁨으로 막 하려고 합니다. 아, 그러면 내 안에 하나님이 지금 휘젓고 계시구나. 하나님이 임재하시는데 특별히 내 안에서 막 휘젓고 계셔. 내가 안 하면 안 될 정도로.
한 번씩 우리가 막 몸부림치고 싶은, 열정적으로 아, 하나님이 특별히 내 안에서 휘젓고 계시구나. 어떨 때는 잔잔히 임재하시기도 하고 어떨 때는 내 안에서 막 휘젓고 계신, 변 목사 뭐하냐 뭐하냐 지금 뭐하냐 막 뭐하냐 막 이렇게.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막 힘은 안 되는데 부족한데 하나님 내 안에서 휘젓고 계시니까 어쨌든 막 해보겠습니다 막 이렇게. 아마 여러분들 그런 경험 하실 겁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간섭하심. 우리가 보통 간섭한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이 크게 두 가지 하신다 그랬죠. 성경 전체를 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섭리하시, 섭리. 이 섭리란 말을 쉬운 말로 번역하면 간섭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아이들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이 아이들 낳고 첫 번째로, 두 번째 어떻게 합니까? 양육하잖아요. 이거 간섭이에요, 간섭. 이래라 저래라 이래라 저래라 이러잖아요. 아이들한테. 부모가 크게 두 가지 하는 거예요. 낳고 기르고. 하나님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고. 그 섭리가 간섭하심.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걸 느낀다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간섭하고 계신다. 할렐루야. 이게 좋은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제 교회 오셔서 예수를 구주로 믿고 또는 말씀을 듣는 가운데 은혜가 되는데 뭔가 좀 마음에 소원이 일어나는데 좀 하려고 하면 틀림없이 부딪힙니다. 그래서 이제 부딪히는 걸 각오해야 됩니다. 아마 여러분 제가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면 다음에 이제 생각이 날 거예요. 아, 맞다. 목사님 그때 말씀하셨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부딪혀서 포기하는 분들이 많아요. 아, 내가 좀 잘해보려고 하는데 남편이 막 이렇게 방해할 수도 있고, 아내가 방해할 수도 있고, 부모가 방해할 수도 있고, 막 방해할 수 있어요. 아, 이거 안 해야 되겠다. 이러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그때 오늘 제가 한 말을 생각하십시오. 아, 맞다. 목사님이 그 얘기하더라. 그 얘기하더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시험, temptation, 유혹이 오거든요. 유혹이 오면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올 것이 왔다 생각이 됩니다. 분명히 옵니다. 유혹이란. 여러분 돈을 잘 벌어도 유혹이 올 수도 있고, 돈을 못 벌어도 유혹이 올 수도 있고, 공부를 잘해도 유혹이 올 수도 있고, 못해도 유혹이 올 수도 있고, 잘나도 올 수도 있고 못나도 올 수도 있고, 항상 유혹이 오고 시험이 오고 시련이 오고 다 옵니다. 시련은 트라이얼, 유혹은 temptation. 그 어떤 미세한 내용 따라서 다르게 다가옵니다. 어떨 때는 유혹으로, 어떨 때는 시험으로, 어떨 때는 시련으로 다 다르게 다가옵니다. 어떨 때는 테스트로. 그죠? 학생들 중간고사, 기말고사, 테스트는 겪어야 올라가는 거거든. 테스트가 오든 트라이얼 오든 temptation 오든 뭐든지 간에 아, 올 것이 왔다. 그래서 학생들처럼 이걸 통과해야 학년이 올라가는 겁니다. 학년이. 여러분이 교회 다니면서 늘 유치원만 다닐 겁니까? 교회 오셔도 여러분이 유치원에서 초등학교로, 초등학교에서 중학교로 올라가셔야 되지. 그래서 어떤 게 닥쳐오면 올 것이 왔다.
내 힘으로는 못 이기는데 내 안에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 계시니까, 아노키 예호와 엘로헤카 계시니까, 나는 암카도시 아타 라이호와 엘로헤카, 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니까 하나님이 도우시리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겁을 내면 안 됩니다. 항상 상대방은, 적군은, 대적은, 마귀는, 사탄은 우리가 겁내는 걸 좋아합니다. 우리가 곧 죽어도 곧 죽을 때 죽더라도 겁낼 필요가 없습니다. <laughs> 여러분 겁낸다고 그냥 봐주는 거 없습니다. 그 사람들이, 대적이. 그래서 이왕 죽더라도 겁내지 말고. 그 성경에 뭐라 한다고요? 놀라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걱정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기도해라 그냥 그 시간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느낌들을 다 받으시면 오늘 본문의 말씀 바울이 말한 것처럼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 가면 됩니다. 생활 속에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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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루어 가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갈 수 있습니다. 우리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걸 닮아갈 수 있습니다. 그는 하나님이 그렇게 해줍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부모가 자녀도 해주잖아요. 그죠? 자녀가 마음만 먹으면 해주잖아요. 오늘 주신 말씀 가지고 용기 있게 담대하게 여러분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얻은 구원을 지금은 아주 미약합니다. 여러분 스스로도 내가 구원받았다 말하기도 부끄러울 수 있습니다. 근데 어쨌든 표는 받았으니까 이 받은 표를 가지고 계속해서 진행적으로 이루어 가겠습니다. 다시 한번 다짐하고 하나님의 함께 하심을 경험하는 복된 성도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